개명의 목적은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사주와 부합하지 않는 이름을 바꾸어 운명을 개선하고자 하는 데 있습니다. 개명의 효과는 사람마다 다르지만 개명은 성명학적으로 좋은 이름으로 바꾸면 후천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후천운이란 태어난 후에 지어지는 이름에 따라 달라지는 운명을 말합니다. 성명학은 이름의 한자 획수 음양, 발음 오행 자원 오행 등을 고려하여 운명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학문입니다. 성명학적으로 좋은 이름은 사주와 잘 조화되어 선천운을 개선하고 재물운, 사업운, 인연운, 건강운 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개명은 심리적으로 자신감과 긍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름은 자신의 정체성과 자아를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거나 비난받거나 놀림받는 경우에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부정적인 감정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름이 마음에 들고 칭찬받거나 존경받는 경우에는 자신감이 상승하고 긍정적인 감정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름이 자신의 성격과 취향, 가치관과 잘 맞으면 더욱 그러합니다. 이름은 타인과 소통하고 인맥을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름이 독특하거나 유명하거나 기억하기 쉽거나 호감을 주는 경우에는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고 관심을 끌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름이 평범하거나 부정적이거나 기억하기 어렵거나 거부감을 주는 경우에는 타인에게 나쁜 인상을 남기고 관심을 잃을 수 있습니다. 개명의 효과는 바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나타납니다. 개명한 후에는 새로운 이름을 많이 불러주고 스스로도 많이 불러야 그 효력이 증가합니다. 개명의 효과를 느끼기 위해서는 자기 스스로 개명의 이유와 목적을 명확히 하고 성명학적으로 사주에 적합한 한글 이름과 한자 이름을 선택하고 개명의 결과와 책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개명은 자신의 운명과 인생을 바꾸고자 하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개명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개명의 효과에 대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